자, 그럼 오늘 설교 본문을 말씀드리면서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구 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일단 아멘이죠. 뭔가 뒤에 나와 있는 질문이 좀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것 같지만 우리는 이 일의 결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으로 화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요한복음 육 장 구 절로 우리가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해볼 것인지 말씀을 드려보면 갖고 있는 것으로부터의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목이 무슨 의미인지는 어렵지 않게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순종을 해보자. 뭐 아마도 이런 이야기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게 알고 이해하고 또 마음 가운데 와닿아도 실제로 그렇게 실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그 쉽지 않은 일을 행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살펴보는 일이나 또 우리 주변에서 누군가가 그 일을 그렇게 실천하는 사례를 경험하는 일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겠죠? 도전도 받고 동기부여도 될 테니까요. 그러니 오늘 설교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뿐만 아니라 갖고 있는 것에서부터 순종을 실천해 보겠다라는 생각과 다짐을 가지고 제목을 함께 따라 읽어보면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목을 따라 읽어봅니다. 갖고 있는 것으로부터의 순종. 갖고 있는 것으로부터의 순종. 네, 감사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갑자기 일억이라는 공돈이 생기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일억이라는 돈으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맘때에 이코노미스트라는 경제 전문 매체가 알바 천국과 제휴해서 이십 대 젊은이들 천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십 대 여러분이 생각하는 일억 원의 가치는 무엇이냐라는 설문조사였습니다. 여덟 개 정도의 항목으로 대답하게 돼 있었는데 필요한 것 두 가지만 가지고 와서 나눠볼 텐데요. 첫 번째 질문은 일억이라는 돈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
예, 이에 관한 대답으로서 상상은 되지 않지만 돈을 모을 때 목표로 삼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한 사람들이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절대 모을 수 없는 꿈과 같은 액수다라고 답한 친구들이 십팔 점 이 퍼센트 정도 됐어요. 저축과 투자 등을 통해서 아, 실현 가능한 금액이라고 답한 경우가 십오 점 육 퍼센트. 열심히 저축해서 목표로 하고 있는 나만의 액수입니다 라고 답한 사람들이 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별 생각 없이 답한 사람이 이 점 사 퍼센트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일억 원이라는 게 지금 예전처럼 아주 큰 금액으로 다가오지 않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억 원을 가지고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가장 많은 사십일 점 구 퍼센트의 젊은이들이 바로 통장에 저축하겠다. 삼십칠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부동산과 주식 등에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십이 점 오 퍼센트의 청년들이 그동안에 사고 싶었던 물건, 여행 등의 flex, 그것으로 소비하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의견이 팔 점 오 퍼센트 됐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어떻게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아마도 각자의 생각들이 다 다르실 텐데요. 제가 이 설문 결과를 유심히 살펴보다가 약간 아쉬운 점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 중에 그러니까 일억 원을 가지고 누군가를 돕는다거나 어딘가에 기부하겠다라는 대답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물론 그 기타 의견에 팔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그 의견이 그 안에 분명히 기부하겠다라는 소수 의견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 팔 점 오 퍼센트를 전부 기부하겠다라고 답한 사람으로 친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대단히 낮은 비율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이코노미스트라는 경제 매체이기 때문에 이 설문조사를 한 어떤 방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의도한 방향이 있을 거니까 그런 대답이 나왔을 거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실까요? 일억 원 중에서 남을 돕고 섬기는 돈이 얼마나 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와 같은 조사들을 크리스찬들을 대상으로 해본다라면 크리스천들의 생각은 조금 다를까요? 어떻게 답해 보시겠습니까? 각자의 생각을 마음에서 한번 기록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주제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을 할까요?
성경에 일억 원의 공돈이 생기면 이렇게 쓰고 저렇게 써라 라고 문자적으로 기록한 본문이 있습니까? 나와 있지 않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질과 재정을 대하는데 어떠한 방향과 생각을 갖고 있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본문들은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구절을 하나 찾아서 읽어드릴 텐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크리스천들의 이야기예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사람들에게 갑자기 일억 원의 어떤 공돈이 생겼다라는 표현은 나와 있지 않죠. 오히려 이미 갖고 있는 재산, 이미 갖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그 필요를 채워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전이 되십니까? 아니면 먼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다가오십니까? 한 구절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인데요. 역시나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그 중이라고 하면 크리스찬들을 말합니다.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들이 그것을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사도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크리스천들 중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역시나 여기에도 일억 원의 꽁돈이 생겨서 그것을 사도들에게 그대로 가져와서 어떻게 쓰시든지 사도들 마음대로 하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된 건 아니잖아요. 무슨 말이냐? 갑자기 생겨난 공돈이 없어도 기존에 갖고 있었던 것을 나누어준 사람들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지금 제가 무슨 공산주의와 같은 체제를 이야기하려고 이 본문을 가지고 온 것은 아니겠죠. 그보다는 당시 사람들, 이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셨던 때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이 땅에 강림하시고 그 성령의 충만함에 따라서 형성된 공동체가 이런 모습으로 살았다라는 그런 것을 기록한 본문이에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가 하려는 오병이어, 곧 보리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의 기적을 우리가 일 년 동안 공부해오고 있는 순종과 관련해서 살펴볼 수 있는 참조적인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를 순종의 관점에서 살펴보고 그 안에서 순종의 원리를 발견함으로써 우리들의 삶과 신앙에 그것들을 적용하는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던져야 하는 핵심 질문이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사용되었던 보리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면서 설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은 때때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줬고 병도 치료해 주셨고 기적도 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거죠. 어느 날 날이 저물어 버렸어요. 그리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아닌 허허 벌판에 많은 사람들이 있게 되었을 때 제자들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그 군중들의 먹을 것을 걱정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에게 와서 직접적으로 물어본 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는 과정 중에 제자 중에 시몬 베드로와 형제였던 안드레라는 사람이 있는데 영어로 앤드루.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와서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오늘 설교 본문이 기록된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쭙기를, 선생님, 여기 한 아이가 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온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예수님께 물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 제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 있죠? 보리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가 누구로부터 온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회중들 속에서도 한 꼬마로부터 온 거예요. 한 어린아이로부터 왔다. 그 아이의 도시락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어요. 여기 한 어린아이가 있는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도대체 뭐라고 먼저 말씀하셨기 때문에 안드레가 이와 같은 행동을 했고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과 같은 것을 갖고 왔을까요? 다른 복음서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 우리가 살펴본 건 요한복음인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이 세 복음서에는 다 기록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느냐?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안드레가 이것을 가지고 온 거예요. 사실 이야기를 처음 들으면 대단히 황당하겠죠. 해가 졌어요. 허 벌판이에요. 제자들에게도 먹을 게 없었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드레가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가져왔겠죠. 그럼 제자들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선생님 요즘 좀 이상한 것 같아. 우리에게 뭔가 없는 걸 뻔히 아시면서 왜 이런 요구를 우리에게 하는 것일까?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라니. 자, 당시에 이 현장에는 성인 남성만 오천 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체로 확장해보면 많게는 이만 명에서 삼만 명가량 있었던 장소와 인원수예요. 그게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싱가포르에 있는 한인들 총수 이만 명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엘지 트윈스라는 야구팀이 우승을 했는데 잠실 야구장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이만 오천 명입니다. 그 사람들을 니네들이 먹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사람들이 시장에서 허기가 지금 심하게 진 상황에서 그것을 걱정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제자들에게도 아무것도 없었다. 그나마 안드레는 모인 사람들 안에서 지금 뭐라도 있나 싶어서 찾아봤던 거예요. 다른 제자들이 혀를 차면서 당황해하고 있었던 그 순간에. 자, 이렇게 말하고 있었을 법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법한 제자들과는 다르게 안드레가 이 어린이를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찾아 갖고 온 것이 도시락, 보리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 그리고 안드레 자신도 확신이 없었어요. 이것 가지고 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부르는 그 일이 일어나죠. 예수님은 그것으로부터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의 남성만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의 물고기와 보리떡을 남기세요. 제가 아까 이만 명에서 삼만 명이라고 추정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이십 세에서 육십 세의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이십 세에 육십 세 사이에 여성들도 있고 그 이상의 남자 여자도 있고 그 이하의 남자 여자도 있으니까 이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이셨다라고 신학자들이 쉽게 계산해냅니다. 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병이어의 기적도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중에서 지금 사복음서에 다 기록된 유일한 기적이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기적이라는 것인데 그 오병이어의 기적도 무리들 중에 갖고 있었던 것에서부터 비롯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일 본체이시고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일찍부터 베푸신 기적이 있어요. 지금 이삼만 명 모여있는 것보다 백 배 이상 많았던 이백오십만 명이나 삼백만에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고기가 먹고 싶어요 라고 불평 불만하고 있을 때에 메추라기라는 새를 날라다가 이골이 나도록 실증이 나도록 먹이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럼 예수님도 고작 그 인원의 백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이 사람들에게 뭔가 기적을 스스로 일으키셔서 예? 메추라기나 다른 고기들이 하늘에서부터 떨어지게 하시든가 스스로 기적을 일으키시든가 아니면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공돈과 같은 일억 원 같은 돈이 떡하니 떨어지게 하실 수도 있는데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니네가 먹을 것을 줘라 라고 말씀하셨느냐? 충분히 그렇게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중에 갖고 있었던 것, 이미 있었던 것, 그것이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는 말씀에 따라서 그것을 갖고 나왔던 어린아이의 그 도시락이 작은 순종으로 하나님, 곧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의 시작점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질문이 하나 떠오르셔야 돼요. 순종과 관련해서는. 그렇게 갖고 있었던 어린아이가 보리떡과 물고기를 내놓는 것이 과연 쉬웠을까? 지금 이 아이도 엄청 배고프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니네가 먹을 것 줘라 하고 안드레가 막 사람들을 찾아 나섰을 때 여기 도시락이 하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어린아이가 자신의 물고기와 보리떡을 쉽게 내놓을 수 있었을까? 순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쵸? 오히려 안드레가 생각한 것처럼 그런데 어차피 그것으로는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없을 테니까 그냥 이 아이 하나라도 배불리 먹게 하는 게 나을 것도 같거든요. 이게 대단히 상식적이고 논리적인 생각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한 상식적이고 논리적인 판단을 뒤로 하고 한 아이의 도시락과 같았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내놓았던 그 작은 순종이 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그 현장에 있었던 이만 명 이상의 사람들로 하여금 그 기적을 경험하게 했다라는 것이 사실은 그 기적 자체보다 이 아이가 내놓았던 것이 훨씬 더 큰 순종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갖고 있던 것으로 기꺼이 내놓았던 그 순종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능하게 했고 그 기적을 경험함으로써 그 현장에 있었던 제자들의 삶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을 것이다.
특별히 자신들에게 있는 것으로 행하는 순종과 기적이라는 이 단어에 주목하셔야 돼요. 오늘은. 자, 그런 경험이 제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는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면은 누구를 꼽습니까? 베드로를 뽑아요? 또는 요한을 뽑아요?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람이 행한 기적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그 영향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의 미문이라고 있는데 미문은 아름다울 미자의 문 문자라서 정말로 말 그대로 The Beautiful Gate거든요. 그 옆에 앉아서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어떤 사람이 구걸하고 있는 걸 봅니다. 특별히 이 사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 걷지 못하는 이에게 무슨 말을 했길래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본 거예요. 그리고 말하죠. 우리를 봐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 두 사람에게서 혹시라도 뭔가 얻을까 싶어서 바라보죠. 그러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인데 다 같이 그 따옴표에 있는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자, 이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아시죠? 이 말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말을 노란색 글씨로 강조해놨죠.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이 말인 겁니다. 자, 예수님으로부터 오병이어의 현장에서 베드로와 요한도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뭐라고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이 두 사람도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들었겠죠. 그런데 안드레를 제외하고 모두가 황당해했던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도 있었겠죠. 우리한테 지금 뭐가 있다고 선생님 이렇게 하시는 거지? 이렇게 말했겠죠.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 같은 두 사람이 오늘 이 현장에서는 뭐라고 말해요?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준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뭐가 있어요 지금? 일억 원의 꽁돈이 있습니까? 이 사람이 바라고 있는 은과 금이 있습니까? 오병이어의 현장에서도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성전 미문을 향해서 걸어갔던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차이가 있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할 때는 아무것도 못 내놓았던 사람이 내게 있는 것을 준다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그 이름을 소유한 이들이 그 이름을 그에게 준 거예요.
만약에 오병이어 현장에서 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 사람들이 알았더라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이 일으킨 게 아니라 제자들이 일으켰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 장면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해요. 어떤 것이냐? 가지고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된 순종이 위대한 기적을 이루어내기 시작했다. 할렐루야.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의 공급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갖고 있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앞으로 소유하게 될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나 앞으로 주어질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 지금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건 대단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도 대단히 당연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으로 무엇을 하든 그것은 위대한 일일 수밖에 없으니까. 할렐루야. 한 사람이 자기 도시락을 먹는 것으로 그칠 만한 그 일을 가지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그 작은 순종을 사용하신 겁니다. 작은 것으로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마도 이때의 그 어린아이는 이 상황을 한번 목도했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제는 여기 제 도시락이 있습니다. 이것을 드릴 테니 주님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했겠죠. 경험이 그런 차이를 이끌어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들은 이 어린아이와 다르게 다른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언젠가 부자가 되면 누군가를 도와줘야지. 언젠가 여유가 되면 누군가를 돕는 일도 해야지. 아직은 내 코가 석자니까 그럴 여유가 없어. 그럴 때마다 사실 저는 속으로 묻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부자가 되어야 일을 하겠냐는 거냐? 얼마의 여유가 있어야 그 일을 할 거냐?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지 못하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캠퍼스에서 학생들 양육할 때 그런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때때로는 야, 그래서 얼마를 벌어야지 너는 부자인 건데 백억이냐? 그럼 세상에 백억 부자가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백억 부자가 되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그럼 그 친구는 백억이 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잖아요.
백만 원에서 십만 원을 섬김을 위해서 내놓지 못하면 일억이 생겼을 때 천만 원을 어떻게 냅니까? 천만 원 엄청 큰 돈이잖아요. 그쵸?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지금부터 심거나 섬기지 않으면 아무리 큰 부자가 되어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가진 것으로 무엇인가를 행하지 않으면 지금보다 아무리 더 많이 갖게 된다고 해도 무엇인가를 행할 수 없게 된다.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묻고 도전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 내가 소유한 그것으로 혹시라도 누군가를 섬긴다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 거예요. 나아가서 나는 지금 예수의 이름을 소유하고 있는가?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그 능력으로 살아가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낫게 하고 있는가? 내 안에 벌어지는 문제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가? 또는 그 이름을 모르는 사람에게 그 이름을 주고 있는가? 자, 기적과 같은 꽁돈 일억 또는 일확천금을 기대하고 바라기보다 지금 갖고 있는 것을 드리고 사용함으로써 기적과 같은 일을 이루기를 소망하고 바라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예수의 이름을 갖고 계세요? 네. 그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이미 가진 것이 있습니까? 네. 그럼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깊이 고민하면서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